몸이 부서졌어. 컨디션 조절 실패. 야간 뛰면 컨디션이 난조를 보입니다. 습관이 중요한 거예요. 아유, 시원히 맛있네. 맛있어. 맛 좋아. 요새 <clears throat> 비수기라 자동화물 기사들 일이 엄청 떨어지고 없어요. 일들이 없어. 아이, 꺼내기 어렵게 만들어놨지. 아유. 아, 구독자 여러분, 요새 체력이 딸려가지고 제가 이거 자동화물 한 거의 1년 10개월 넘게 하니까 체력이 딸려가지고 만성피로. 집에 가끔 가면 편집을 안 하고 그냥 여기 좀만 누워있자 이렇게 하면 홀까닥 잠들어요. <laughs> 그래서 동영상이 안 올라가요 요새. 죄송합니다. <laughs> 만성피로 병 걸렸나 봅니다. 빨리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만성피로, 이건 우리 제주도 상캠프 일하시는 분들이 저 먹으라고 준 거예요. 순백보리차. 상캠프 일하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순백보리차. 저처럼 깨끗해요. <laughs> 삼캠프 협찬. 지금 군산휴게소에서 옥수수 쫀득이 먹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거.
맛있어 이거 쫀득이. 차에서 맨날 씹어 먹어요. 그래서 똥배가 이빠입니다. 똥배 됐음. 이제 또 요거 먹고 올라가겠습니다. 쫀득이 작두표.
<laughs> 이거.
맥센 저를 또 제끼고 갑니다. 맨날 나를 제끼고 가. <laughs> 맥센! <laughs> 이길 수가 없어 저 차를. <laughs> 아, 이제 맥센들 하여튼간 나를 맨날 깔아뭉개 이 맥센. 현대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해줘서 이거 빨리 맥센 따라잡게 해줘라. 맥센이 2km 정도 빠르다.
약 500m 전방에 시속 110km 구간입니다.
고속도로에서 2km 엄청난 거다. 하지만 또 맥센 또 이제 앞에 차들 다 제낀다 이제 봐. <laughs>
약 300m 전방에 시속 110km 구간입니다.
자, 맥센 또 앞에 차들 다 제끼기 시작했습니다. 2km 빠른 게 무시 못합니다, 고속도로에서. 어려서 형님은 또 제꼈네, 또 제껴. 에이, 또 제끼고 있어 우리 형님. <laughs> 또 제껴 나가고 있습니다. 맥센. 앞에 차 있는 거 다 제껴보네 그냥. 저는 여기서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쇼핑 목록: 과자, 김밥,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아가씨를 봉다리에 담아서 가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간대요. 이서휴게소. <clears throat> 여기는 이서휴게소입니다. 내 스타일 아니야. 오늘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떨어진 거. 제주우유. 아이, 또 누구야. 아이, 왜 이 사짜 새끼.
야, 너 이 씨발, 이 꽁해버린다. 뭐? 이 꽁해버려. 이 씨발 5만원까지 잡아버리는 수가 있어.
사짜 보고 사짜라고 하는데, 씨. 너 또,
사짜가 사짜가 알아보는 거야, 이 씨발.
너 어디 가서 또 사기치고 있어?
뭘 어디가 사기쳐, 이 씨발 길바닥 존나게 달려가는 거 봐.
이제 사기 칠 데가 없어서 길바닥 가서 사기치고 있냐? 이 사짜야? 아, 사무실 잡아주캔, 제주도에. 제주도에 사무실 잡아주캔. 너는 순진빵이냐 멍청아. 그걸 믿게. 너네 회사가 건 해줄까 보겠나? 너네 회사가 너네한테 그렇게 잘해줄 그걸 해주겠냐고. 순진빵이냐? 화물차를 18년 탔다면서 씨발 그걸 아직도 믿어? 아, 진짜 진짜. <laughs> 야, 이 잘생긴 사기꾼아. 믿을 걸 믿어야지. 그러면 사무실 얻어준대? 안 얻어준다고. 아, 안 한대? <laughs> 집에서. 아씨야, 잘 있어. <laughs> 비숑아, 아이고, 너네 머리띠가 잘도 곱다. <laughs> 감귤, 이거 뭐죠? 감귤인가? 아닌가? 한라봉이에요? 한라봉 머리띠가 잘도 이쁘다. <laughs> 퀸 제누비아 1. 와, 오늘 손님이 엄청 많아가지고 오래 걸렸습니다.
142번, 143번, 144번, 142번, 143번, 144번.
야, 오늘 손님 겁나 많아. 오늘 뭐 연휴인가 봐요. 오늘 며칠이지?
6월 7일, 6월 6일 현충일, 6월 7일 토요일, 6월 8일 일요일. 놀러 다니기 딱 좋아. 내가 항상 얘기하죠. 이런 연휴면 무조건 놀러 다니라고. 우리가 직장인들 돈 모으면 뭐해, 놀러 다녀. 무조건 여유 있으면 놀러 다니세요.
네. 그러니까 한 발로, 아니 한 발로 집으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발에서 한 발로 이동할 때는 무조건 같은 발로만. 그러니까 이거 사이드 다 나와 있어야 돼. 아, 허리 아프다. 왜 이렇게 잘 던져? 왜 이렇게 잘 던져? 이제 금에 있으면 무조건 아웃이에요. 그 동전이 금에 좀 일부러 닿으면, 네, 검은색 일부러 닿으면. 초록색이 금 아니에요? 검은색이 금이에요? 아, 허리 피고. 나이스 아웃.
인디안! 인디안 바이크. 인디안이라요, 인디안. 자, 우리 사장님이 타 빨리. 왜? 빨리 타야지 가지. 입니다. 출발! 아, 할리 타라니까 인디안 타네. 아하, 오늘 나의 mistake네. 실수야, 실수. 이도로 탄 게. 자, 제가 평소 이용하는 서천 공주 타는데 오늘 6월 6일 현충일, 6월 7일 토요일인데 내일 일요일까지 연휴라 올라가는 건 안 막힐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웬 말인가.
약 500m 전방에서 공주, 동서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토요일인데도 올라가는 게 이렇게 막히네. 야, 이거 빼도 박도 못하고요. 고속도로라 <laughs> 빼도 박도 못하고 큰일 났습니다 이제. 어허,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야. 오늘 토요일이란 말이야. 난 일요일날 다 올라갈 줄 알았는데 토요일날도 다 올라가네 이거. 아이고야, 큰일 났다 이거. 오늘 이런 <laughs> 정말 배 못탄다 이거.
호두과자 16개짜리 6,000원. 제가 이거 코지로움 차량용 냉장고 그때 이거 비싸게 샀었죠. 16만원 정도 주고 샀었는데 이거 안 시원해. 차에 죽어도 안 시원해. 냉온장기 산다고 냉장 온장 겸용이라 내가 이걸 선택해서 샀는데 하나도 안 시원해서 요번에 바꿨습니다. 이 코지로움 차량용 냉장고는 이 차에 놓으면 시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바꿨어요. 알피콜 K25 쿠팡에서 13만 1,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6월 1일날 주문했는데 6월 6일날 도착했습니다. 이거 직구 상품이고 아마 중국 직구 상품이고 쿠팡에서 6월 1일날 주문했는데 6월 6일날 도착해버려. 엄청 빨리 와봅니다. 알피콜 K25 지금 목포에서 달려왔죠. 여기 높게 달려왔는데 이런 옆에가 지금 얼음이 꼈어. 얼음이 겁나게 시원해. 겁나게 시원해. 웬만한 음료수는 2단으로 쌓아도 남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겁나게 엄청 시원해. 제주도 말로 잘도 하영. 이거 차가워, 차가워. 아이고 막 너무 시원해. <laughs> 차가워서 아까 먹는데 이빨이 시려, 이빨이 시려. 냉장고 이거 쓸만합니다. 차량용 냉장고 사실 분들은 요거 사면 되겠어요. 알피콜 K25 모델. 파비스에 놓으면 이런 모습입니다. 아우야, 내 다리. <laughs> 이런 모습. 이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길게 놓으면 이 밑에 수납장이 안 열리니까 그냥 이렇게 옆으로 놔서 쓰고 있습니다. 운전하면서 그냥 이렇게 들러서 먹게.
이게 뭐지? 25리터라 좀 큰 편이에요.
진짜 반갑다, 야. 몇 년 만이냐, 진짜. 너무 바쁘게 사는 것 같아. 좀 얼굴 보고 좀 살자, 좀.
<laughs>
어? 유튜브에서 보는 것도 지겹다, 이제. 자주 보자. 에이. 지나갈 때마다 전화해. 너 언제든지 살 수 있어. 맛있는 거.
시끄러. <laughs> 잘 먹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운전 조심해. 다음에 또 보자.
알았어. <laughs>
들어가.
아이고야, 뭐 커피가 몇 개고, 이거 에너지바, 뭐 초콜릿빵, 뭐 베지밀, 뭐 아이고야, 살찌겠네 또. 아이고, 80kg 넘으신 니 좆됐다 씨부라. 아이고, 살찌크라. 이거 알천이, 알천. 알천 천시 알천. <laughs> 우리는 이제 이거 못타. 배 나와가지고 겁나서 이제 못타요 이런 건. 트럭이 지금 맥주 먹고 있어요. 하이트인가 카스인가 이거. 트럭이 지금 생맥주를 먹고 있습니다. 아, 이거 설명드리면 이종 아무나 합격할 수 있어. 내가 설명해 줄게. 자, 굴절이 여기 첫 번째 굴절과 저기 두 번째 굴절이 있잖아. 그러면은 사람이 좌회전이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우회전이 잘 되는 사람이 있어. 이거 사람마다 다 틀려요. 그러면은 아주 쉬워. 자, 이 설명 어떻게 해야지? <laughs> 설명을 못 하겠네. 그럼 좌회전이 잘 되는 사람과 우회전이 잘 되는 사람인데, 그러면은 좌회전이 잘 되는 사람은 여기를 정석으로 통과하면 돼. 한쪽을 정석으로 통과하고 나머지를 포기하면 돼. 자, 설명해 줄게. 나는 좌회전이 잘 된다 하면, 자, 출발! 이렇게 우측으로 바짝 붙어서 여기는 정상적으로 돌아. 여기는 정상적으로 돌고 가다가 저기서 여기서 앞바퀴나 뒷바퀴를 포기하고 그냥 이렇게 가. 사선으로. 여기 밟아도 상관없어. 자, 점수라는 게 있잖아. 나머지 코스에서는 불합격될 게 없고 다 굴절해서 떨어진단 말이야. 그냥 밟고 가. 여기 밟고. 밟고 가. 점수 괜찮아. 뭔 말인지 알아? 그냥 앞바퀴든 뒷바퀴든 그냥 밟고 그냥 나가라고. 밟고 나가면 된다고. 여기를 꼭 통과하려고 하지 말고. 그러면 떨어지는 거야. 여기를 그냥 선을 밟고 그냥 확 가버려. 이해됐나요? 선을 요것도 밟고 요것도 밟고 저것도 밟고 한 번에 밟으면 그냥 점수 얼마 안 깎이니까 앞바퀴고 뒷바퀴고 그냥 밟고 그냥 가버려. 그럼 합격.
광주 오면 여기 방앗간 이마트 24시 방앗간에 잠깐 들렸습니다. 여기는 광주 방앗간. 제 차는 저기 세워놓고 저는 요거 샀고, 이거 라면 스낵 샀고, 요거는 어제 관호가 사준 거, 제주도에서 친구 대학교 동창이 사준 겁니다. 여기 저녁 되니까 날씨가 아주 선선해서 좋네. 아주 딱 좋네. 날씨가 선선해. 아주 그냥 동네 마실 나온 것처럼 아주 선선해서 좋습니다. 이거 아 뜨거 씨 물어. 이거 하나 먹겠습니다. 이거 가끔 먹으면 맛있고 자주 먹으면 맛없습니다. 이게 후라이드보다는 한 30% 맛이 없어요. 후라이드가 더 맛있지 이런 건. 날씨가 좋아. 이놈의 광주 날씨 좋아. <laughs> 맛있는 제주 우유. 이거 제주도 해안동에서 산 거니까 제주 우유. 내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 갱당입니다. 갱당. <laughs> 우리 갱당들 제 자리를 점령해서 먹고 있습니다. <laughs> 밥 먹을 시간 되죠. 아, 밥 먹어요, 밥.
소완도 식당이었습니다. 여기는 소완도 식당. 고등어 정식 맛있어. 고등어 이거 한 마리 먹고 가면 힘이 납니다. 힘나는 고등어. <laughs> 제 앞에는 저희 신입사원이 밥을 먹고 있습니다. 신입사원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laughs> 아, 더 크게 굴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여자 목소리 냄새 이거 씨.